안녕하세요. Freedom 11 11입니다. 장예찬이 CBS 김현정에 대해서 그 치열했던 토론에서 김현정 PD는 공정했고 치우치지 않았습니다라고 했는데요. 참으로 한심한 글이라고 봅니다. 저 SNS 글 때문에 지금 파장이 커지고 있는데요. 후반부에 나오는 문장도 문제입니다. 다음 진행자가 최소한 김현정만큼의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지 아니면 대통령의 저격을 의식해 더 왼쪽으로 달려갈지 지켜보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. 그동안 CBS 김현정을 봐온 사람이라면 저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다음 진행자는 얼마나 더 좌측으로 기울어 있을지 걱정을 한다고 해야 합니다. 장예찬이 진심으로 김현정 PD가 공정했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큰 문제입니다. 장예찬은 정확한 해명을 해야 합니다.